안녕하세요, 샤닉입니다. 오늘은 메탈기어 솔리드 팬텀 페인 열세 번째 칠흑 미션을 공략해 보겠습니다. 잠깐 미션 공략을 하기 전에 이야기하자면은 이번 열세 번째 미션은 에이에스에이피로만 출전이 가능합니다. 보통 다른 미션은 에이엠 여섯 시나 피엠 여섯 시를 선택해서 미션을 시작할 수 있는데 이 미션은 게임에 있는 시간에만 맞춰서 출전이 가능합니다. 그러므로 저는 여러분들에게 낮의 공략법과 밤의 공략법 두 개를 모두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저는 친절한 샤닉이니깐요. 사실 앞부분 마사마을에서 있는 아이들 회수하는 방법에 대한 공략만 밤낮으로 다르지 나머지 공략은 같기 때문에 앞부분만 낮 버전과 밤 버전을 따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헬기에 내리시고 약간의 컷신을 보고 나서 앞으로 달려가세요. 달리다 보면은 앞쪽에 있는 바위 위로 한번 올라가고 살짝 앞으로 달린 후에 두 번 바위 위로 올라간 다음 오른쪽으로 달려가면서 한 번 더 바위 위로 올라가 주세요. 그리고 왼쪽으로 꺾으시고 여기서 슬라이딩을 하면서 엎드려서 기어가 줍니다. 왜냐하면은 랜덤으로 앞에 있는 두 명의 병사가 제가 있는 쪽으로 바라봐서 들킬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부분부터는 기어가야지 백 퍼센트 들키지 않고 이동이 가능한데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서 다시 왼쪽으로 S자를 그리면서 기어가 줍니다. 계속 이렇게 기어가다 보면은 바로 앞에 크레모아가 보이는데 그냥 왼쪽 구석으로 기어가면 터질 일 없으니까 조심조심 지나가 줍니다. 자, 여기까지가 밤이건 낮이건 공략이 똑같은 부분이에요. 이제부터 시간에 따라 달라지는데 뭐가 다르냐면은 낮에는 회수해야 할 네 명의 아이들이 들판에 서서 어른 병사 두 명과 함께 총기 훈련 같은 걸 받고 있어요. 그런데 밤에는 소년병들이 여기 가까이에 있는 집에 들어가서 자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 상황의 공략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낮에 이곳에 왔으면은 바로 왼쪽으로 달려간 다음에 이쯤에서 엎드려서 기어갑니다. 바로 저기 앞에 있는 병사가 제가 있는 쪽을 바라볼 수 있기 때문에 기어가야 되는데 지금은 다른 곳을 보고 있으니까 일어나서 제가 달려가는 쪽으로 쭉쭉 움직여 주세요. 이렇게 쭉 가다 보면은 맵의 끝부분에 이렇게 생긴 나무로 만든 작은 다리가 있을 거예요. 이 나무다리 사이에다가 decoy 네 개를 던져줍니다. 그런 다음에 뒤를 돌아서 구해야 할 아이들이 있는 곳으로 달려가 줍니다. 자, 여기서 화면의 왼쪽에 보이는 드럼통까지 달리다가 그 너머로는 기어가야지 안 들킵니다. 천천히 몸을 숨긴 상태로 기어가거나 옆으로 굴러가서 아이들이 있는 곳 근처인 여기까지 온 다음에 소년병 중에 한 명을 탄창을 던져서 맞춥니다.
지금 소리가 탁 소리가 났죠? 원래는 소년병한테 탄창을 맞추게 되면은 옆으로 움직이는데 지금처럼 움직이지 않을 때가 있어요. 이게 뭐냐면은 지금은 미션 중이다 보니까 어느 정도 대본을 읽으면서 훈련받고 있는 연출을 엔피씨처럼 해야 되기 때문에 탄창에 맞아도 반응을 잠깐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자, 이제 어른들이 대본을 다 읽고 나서 연출할 게 끝나면은 아까 탄창을 맞췄던 것 때문에 소년병들 네 명만 스르륵 왼쪽으로 움직이고 엔피씨 같은 두 명의 얼음병사만 남게 됩니다. 이때 빠르게 옆구리를 하면서 다시 아까 왔던 곳으로 굴러가 줍니다. 그리고 펄쩍펄쩍 움직이면서 나무다리 밑으로 이렇게 지나가서 여기에서 소년병들의 움직임을 지켜봐 줍니다. decoy를 선택하시고 마지막에 달리는 소년병까지 옆으로 꺾을 때, 즉 저 소년병들 모두가 내가 있는 곳을 안 볼 때쯤 나무다리 위로 올라가서 엘투를 눌러서 대기를 합니다. 자, 이제 리듬 게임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이들이 나무다리 사이로 지나갈 때 타이밍에 맞춰서 세모 버튼을 팡, 팡, 팡 이렇게 기절시켜서 소년병들을 제압하면 됩니다. 이 애들을 회수해야 되는데 만약에 여러분들이 풀톤 회수 업그레이드를 아이 회수까지 할 수 있게 업그레이드를 했다면은 그냥 이 네 명의 소년병을 풀톤 회수를 해서 이 마을을 나가시면 돼요. 하지만 저는 이 아이 회수 업그레이드를 안 하신 분들도 이 미션을 한 번에 공략할 수 있는 방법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이드로이드 메뉴를 켜고 보급 요청을 누른 다음에 트럭을 가까이에 요청해 줍니다.
Please select a drop. Supplies requested.
기다리고 나서 트럭이 내려오면 올라타시고 이렇게 운전을 해서 이쪽으로 온 다음에 후진으로 이렇게 가서 여기 나무 다리와 짐칸 부분이 딱 맞게 주차를 하고 내려줍니다. 그런 다음에 쓰러진 소년병들을 들고 배 쪽으로 가서 여기 파인 부분을 달려가서 나무 다리 위로 간 다음에 에임을 잘 맞춰서 들고 있는 소년병을 던져줍니다. 이런 식으로 나머지 세 명의 소년병들도 트럭의 짐칸에 던져줍니다. 그리고 차량에 타서 큰 배가 있는 곳 옆에까지만 운전하시고 내린 다음에 여기서 스네이크 기준으로 화면을 반으로 나눴을 때 낮에는 오른쪽에 있는 적병사들을 제압하고 오른쪽으로 나가는 게 좋습니다. 왜냐하면은 낮에는 여기 두 명의 엔피씨 짓을 하고 있는 얼음 병사들이 굉장히 까다로워서 그래요. 보통 병사들은 탄창을 던지면은 탄창 소리를 듣고 패턴화된 행동을 하지만은 이 두 명의 병사는 원래 소년병을 가르키라는 명령어를 가지고 있는 애들이라서 탄창을 던져도 잠시 돌아보다가 다시 원상복귀로 돌아봐서 다가가다가 걸리게 됩니다. 그러니까 괜히 제압하려다가 들키게 된다는 거죠. 게다가 서로 마주보고 있어서 제압은커녕 주변을 돌아다니면은 걸릴 확률이 높습니다. 그러니 낮에는 이 엔피씨 같은 병사가 있는 곳에 반대편이 되는 오른쪽으로 나가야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기어가서 여기 왔다 갔다 하는 놈을 제압하고, 그리고 길가에 왔다 갔다 하는 놈도 제압하고, 나중에 이 길로 차를 운전해야 되는데 이 병사가 여기 쓰러져 있으면 걸리적거리니까 풀톤 회수로 없애겠습니다. 그리고 앞쪽에 있는 초소에 가서 손목으로 유인을 한 다음에 한 명을 제압하고 위에 있는 놈도 사다리 올라가서 떨구고 나서 제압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모두 제압했으면 반대쪽을 봐서 제가 있는 쪽을 보고 있는 병사가 있는지 한번 확인하시고 차에 다가가서 차를 타고 마을 건물 쪽으로 이렇게 가서 비좁은 골목을 지나서 이렇게 꺾어 올라간 다음에 마을을 빠져나가시면 됩니다. 자, 낮에는 이렇게 공략하시면 되고요. 이제 이 마사마을에서의 저녁 공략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사마을 이쪽까지 왔으면은 천천히 오른쪽 사선에 있는 여기 집 벽에 착 달라 붙습니다. 그리고 포스터가 있는 곳에 멈춰서 손목 소리를 내서 앞에 있는 적군을 유인합니다. 그리고 벽의 끝에 가서 다가오는 병사를 제압하면은 자고 있던 네 명의 소년병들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때 빠르게 쓰러뜨렸던 병사를 발로 찬 다음에 hold up을 해주세요. 그리고 소년병들이 나가는 걸 눈치를 보다가 이렇게 부서진 배가 있는 쪽으로 달려가 줍니다. 배 안쪽으로 들어가서 바깥쪽으로 나오자마자 오른쪽에 있는 살짝 경사진 나무 판자 길에다가 간격을 두고 decoy 두 개를 던져줍니다. decoy를 설치했으면은 뒤쪽 여기에다가 앉은 다음에 엘투 버튼을 누르고 대기를 합니다. 그런 다음에 또다시 리듬 게임을 하는 거죠. 박자에 맞춰서 세모 버튼을 팡, 팡 이렇게 해서 저녁 패턴에서의 소년병 네 명을 쉽게 제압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또 풀톤 업그레이드가 아이 회수까지 업그레이드 되셨다면은 풀톤 회수를 하신 다음에 마을을 떠나시면 돼요. 하지만 또 풀톤이 업그레이드 안 되신 분들이 있다면은 트럭을 요청한 다음에 이렇게 운전을 하시고 후진으로 이렇게 주차를 해서 네 명의 아이들을 하나하나 트럭의 짐칸에 던져놓고 그리고 차량에 타서 큰 배가 있는 곳 옆에까지만 운전하시고 내린 다음에 기어가서 여기 왔다 갔다 하는 놈을 제압하고 밤에는 병사 숫자가 적은 왼쪽 출구로 나가는 게 좋기 때문에 왼쪽에 병사가 있는지 확인을 하고 차를 타서 마을의 왼쪽 길로 운전을 하다가 앞에 병사가 있으면은 제압하시고 나가시면 됩니다. 이렇게 마사마을에서의 공략을 설명해 드렸고, 이제 이 네 명의 소년병을 어떻게 회수를 하냐면은 아이드로이드를 키고 미션 탭에 들어가서 헬기 요청을 선택하시고 미션 맵에 보시면은 중앙에 있는 곳에 헬기를 부릅니다. 그리고 헬기가 있는 쪽으로 쭉 가서 근처에다가 차를 주차하시고 짐칸에 올라가서 한 명 한 명 헬기에 태우시면 됩니다. 자, 헬기에 아이들을 다 태웠으면은 헬기를 리턴 시키면은 이렇게 풀톤 업그레이드가 안 된 상태에서도 소년병들을 모두 구출시킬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차에 타서 아이드로이드 메뉴를 켜고 지금 스네이크가 있는 곳 왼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생긴 길이 있어요. 여기다가 마킹을 하시고 차를 끌고 마킹한 곳으로 운전하시고 작은 절벽에 떨어지고 나서 오른쪽으로 꺾어서 길을 따라 쭉쭉 앞으로 운전해 줍니다.
길을 따라가다 보면은 불에 탄 작은 마을이 있는데 여기서 내려서 독수리 한 마리를 잡아야 합니다. 밤에는 앞으로 가다 보면은 독수리가 금방 땅에 착지를 해서 stun grenade를 던져서 기절시키면 되지만은 낮에는 정말이지 땅에 내려올 생각을 안 합니다. 하늘에서 계속 날고 있어요. 하지만 인내심을 갖고 이 분 정도만 기다리면은 땅에 착지를 합니다. 이때를 기다려서 저는 stun grenade를 던져서 기절시켰지만은 성격이 급한 분들은 총을 새가 날아가는 앞부분에 예측을 해서 쏘셔서 맞추시고 떨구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 총을 한 발도 안 쓰고 공략하는 거라서 독수리가 땅에 착지할 때까지 기다리고 stun grenade로 기절시키는 거예요. 아무튼 이 독수리를 풀톤 회수를 하고 앞으로 달려가 줍니다. 조금만 달리다 보면은 이렇게 유전시설이 나옵니다. 여기를 잠입하기 전에 미리 이야기해 둘게요. 여기 유전시설은 해야 할 일이 두 가지예요. 송유 펌프를 멈추는 버튼을 눌러야 하고 기름 탱크에 폭탄을 설치해야 돼요. 이 행동을 디디 강아지가 알려주는 적의 위치를 파악하면서 조심스럽게 잠입해서 이 두 가지 일을 하시면 돼요. 그래서 디디 강아지를 데리고 온 거예요. 왜냐하면 에이에스에이피로만 미션이 시작돼서 그 시간에 따라 병사 행동이 달라지기 때문에 유전시설 부분에 잠입하는 거는 여러분들이 능동적으로 주변을 돌아보면서 잠입하시는 거를 권장합니다. 그래도 제가 몇 가지 유의해야 할 점을 이야기해 드릴게요. 자, 달려가서 이쪽 부분에 올라가시면은 앞부분에 이렇게 돌아다니는 한 명이 있습니다. 이놈이 어디 있는지 파악하시고 탄창을 던져서 시선을 끌고 제압을 해줍니다. hold up으로 냅두는 것보다 풀톤 회수로 해서 아예 흔적을 없애는 게 좋습니다. 풀톤 회수를 할 때 다른 병사와의 거리가 삼십 미터가 넘어야지 소리를 못 들으니까 항상 풀톤 회수를 할 때 주변을 봐가면서 회수를 해주세요. 그리고 앞으로 가서 좌우를 살피고 길목에 왔다 갔다 하는 병사들이 많으니까 엎드려서 앞으로 이동해 주시고요. 여기에 오셨으면 위쪽을 보세요. 저기 높은 곳에 보초를 서는 사람이 있잖아요. 지금 저는 앞으로 내려가서 왼쪽에 있는 기름 탱크로 가야 되는데 저 위에 있는 병사가 제가 내려가는 걸 보게 되면 경계 경보를 울릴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고개를 뒤로 돌릴 때까지 기다리거나 아니면 저처럼 이렇게 탄창을 던져서 병사가 뒤를 돌아보게끔 해서 빠르게 아래쪽으로 내려가시고 왼쪽에 있는 길로 가서 기름 탱크가 있는 쪽으로 잠입을 합니다. 기름 탱크 밑에 돌아다니는 병사는 두 명 정도가 있는데 이들의 움직임을 보면서 능동적으로 잠입하시기를 바랍니다. 기름 탱크 근처에 있는 병사를 제압하는 게 좋겠죠. 제압을 하셨으면은 맨 끝으로 가서 풀톤 회수를 하는 게 아무도 못 보고 좋습니다. 계단 위로 가서 기름 탱크 뒷문을 열고 몰래 들어가서 재빠르게 폭탄을 설치하고 내려갑니다. 그리고 다시 기어가면서 이쪽으로 가시고요. 여기 주변에는 병사들이 많으니까 기어가거나 굴러가서 이동을 해주세요. 저기 건물 위에 있는 병사를 탄창을 던져서 유인을 하고 이쪽으로 오면은 제압하는 게 좋습니다. 그런 다음에 송유 펌프를 멈추기 위해서 이쪽으로 올라갑니다.
문을 열고 들어가서 송유 펌프 중지 버튼을 누르면 되는데, 그 전에 창문 쪽을 보면서 적들의 행동을 보세요. 나중에 이 앞쪽에 있는 창문을 넘어서 빠르게 탈출을 해야 되는데 여기 부분에 병사들이 많으면 나가기 힘들겠죠. 그러니까 적병사들이 제가 창문을 넘어서 나가도 못 보는 패턴이 될 때까지 기다린 다음에 송유 펌프 중지 버튼을 눌러주세요. 자, 이제 이 유전시설에서 빠르게 나가는 게 좋습니다. 창문을 넘어서 왼쪽으로 기어가면서 왼쪽 벽면을 따라서 쭉쭉 기어가거나 굴러가면서 빠르게 나갑니다. 그런데 나가다 보면은 갑자기 적병사들이 경계경보를 울리면서 병사들이 이리저리 움직이게 돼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디디를 활용해서 적병사의 위치를 파악하고 능동적으로 빠르게 이쪽에 있는 입구를 통해서 나가시길 바랍니다. 뒤에 기지에 있는 적병사들이 제가 입구에 나가도 볼 수 있기 때문에 계속 기어가는 게 좋습니다. 자, 이제 뒤에 있는 병사가 저를 못 보게 되면은 일어나서 절벽을 오른쪽에 둔 채로 앞으로 달려갑니다. 왜냐하면은 큰 길로 가게 되면은 이 짐승 두 마리한테 물릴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될 수 있으면은 오른쪽 절벽을 따라서 뛰어가는 것을 추천합니다. 달리다 보면은 이렇게 두 가지 길이 만나는 부분이 있어요. 이 부분에다가 decoy를 던져줍니다. 사실 하나만 던져도 상관없어요. 그런데 저는 혹시 몰라서 여러 개 던지는 것이니까 따라 안 해도 됩니다. 그런 다음에 decoy를 킨 다음에 앞으로 달려가 줍니다. 앞으로 쭉쭉 가시다 보면은 이렇게 작은 초소에 네 명의 병사가 있어요. 이 네 명의 병사를 디디가 위치를 표시해 주는 걸 보면서 알아서 탄창을 이용하건 총을 이용하건 풀톤 회수를 해서 모두 없애주세요. hold up을 해도 좋고요. 그런 다음에 기름 탱크에 설치한 폭탄을 터트립니다. 터트리게 되면은 화면이 검은색으로 되더니 갑자기 스네이크가 이쪽으로 텔레포트가 돼 있어요. 여기에 있던 스네이크가 이쪽으로 이동한 건데 뭐 시스템상 이렇게 설계했나봐요. 아무튼 이제 이 미션의 가장 all task 공략이 힘든 부분이 찾아왔습니다. 설명을 하자면 워커 기어 네 개를 회수해야 하는 동시에 이 워커 기어를 탄 병사들이 유전시설 앞뒤 탈출구를 봉쇄하기 전에 나가야 합니다. 이 워커 기어 탄 네 명의 병사들은 두 명씩 두 명씩 나눠서 앞쪽 출구와 뒤쪽 출구를 막게 됩니다. 그리고 둘 중에 한 곳만 봉쇄가 돼도 이 미션 과제가 클리어가 안 돼요. 그런데 문제가 뭐냐면 한쪽을 선택해서 빠르게 봉쇄하기 전에 어떻게든 제압하고 풀톤 회수를 해도 다른 곳 입구에 가면은 이미 봉쇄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대부분 이 미션 올테스크 공략을 하신 유튜버 분들은 두 번을 나눠서 all task 공략을 하라고 합니다. 한 번은 워커 기어가 기지를 봉쇄하기 전에 자원 컨테이너 회수를 하면서 빠져나가고요. 두 번째는 워커 기어 네 개를 회수하고 미션 clear를 해서 all task를 하는 건데, 결론적으로 미션 출격을 두 번을 해서 공략하라는 거예요. 굉장히 번거롭죠. 하지만 저는 여러분들이 한 번에 all task 미션 clear를 할 수 있는 공략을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저를 따라해 주시면 됩니다. 먼저 시작하자마자 왼쪽으로 달려갑니다. 달려가다 보면 당연히 워커 기어 두 개와 뒤를 따라오는 병사들이 뛰어오고 있어요. 어느 정도 가까워지면은 엎드려서 기어가 주시고요. 다가가다 보면은 워커 기어를 탄 애들이 먼저 decoy를 발견하게 돼서 속도를 줄이면서 움직이게 됩니다. 자, 어디까지 기어가냐면은 앞에 여기 풀속 안에까지 간 다음에 풀속에 들어가서 stun grenade를 병사들한테 던져줍니다. 병사들 가까이 세네 개 정도 연속으로 던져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모든 병사를 기절시키고 워커 기어와 병사들을 모두 풀톤 회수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앞쪽 입구에 가서 나머지 두 개의 워커 기어를 제압해야 되겠죠. 당연히 지금 이쪽에 있는 병사들을 제압하고 회수하느라 시간이 늦어져서 이미 봉쇄되어 있겠죠. 한번 빠르게 앞쪽 입구로 달려가 보겠습니다. 달려가서 워커 기어가 있는 곳을 확인해 보면은 워커 기어가 없어요. 네, 진짜로 없어요. 제가 뭐 따로 동영상 편집을 한 게 아니에요. 그렇다면 원래 여기 서 있어야 할 워커 기어는 어디로 갔을까요? 바로 이전에 네 명이 있었던 작은 초소에 가면은 워커 기어 두 개가 이렇게 덩그러니 서 있어요. 이게 왜 여기 서 있을까요? 제가 추측하기로는 시스템상 기름 탱크가 폭파되면 여기 네 명의 병사가 있던 초소에 워커 기어가 갑자기 생성되고, 이 초소에 있는 네 명의 병사 중에 두 명이 초소에서 워커 기어를 타고 이렇게 풀속으로 가서 유전시설 앞쪽 입구에 봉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초소에 있는 병사를 모두 없애면은 워커 기어를 운전할 병사가 없으니까 이렇게 워커 기어가 덩그러니 서 있는 거죠. 그러니까 정리를 하자면은 작은 초소 네 명 없애기, 폭발 순서의 공략을 따라 하시면은 이번 미션을 한 번에 미션 과제 모두 수행, 즉 all task를 하면서 미션 clear가 가능합니다. 이거 제가 발견한 거예요. 누구의 공략을 따라한 것도 아니고 정말 제가 하루에 두 시간을 투자해서 실험을 하고 분석한 끝에 한 달 만에 발견한 공략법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 어서 샤닉을 칭찬해주세요. 너는 정말 메탈 기어 솔리드의 미친놈이구나 라고 칭찬. 아무튼 이 두 개의 워커 기어를 회수하고 앞쪽으로 달려가서 hot zone을 넘어가시면은 미션 clear가 됩니다.
Exfiltrated hot zone.
You're out of the hot zone.
No enemy forces in pursuit. Mission complete.
메탈 기어 솔리드 어렵지 않습니다. 제 공략을 보시고 여러분들도 개성있는 잠입 액션을 즐기시길 바랍니다. 오늘 미션 공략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 샤닉이었습니다.
Mission complete and how? They're gonna tell stories about this one, boss.